안녕하세요. 부자 되기 위해 티끌 끌어모으는 엄마 부티끄맘입니다. 벌써 10월이 끝나고 11월이네요. 올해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요새 아이가 어린이집 등원을 하지 않아서 온전한 나만의 시간은 새벽뿐인데 그때 일어나기가 너무 힘드네요. 오늘 다시 월초가 되었으니 목표했던 거 이루도록 열심히 노력해야겠어요. 그럼 1일이니까 출첵부터 알려드려야겠죠? 뷰티포인트 모두 지난달과 동일하게 출첵 가능합니다. 뷰티엔젤 룰렛과 출석 체크, 뷰티포인트 설문과 뷰포 퀴즈, AP몰 출석 체크 만근시 2,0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운셀러에서 퀴즈, 스크래치, 출첵으로 뷰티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어요. 내 어플 통틀어서 대략 4,000원 정도 버실 수 있으니 꼭 출석하세요. 두 번째는 챌린저스. 지난달에도 저에게 10,000원 넘게 수익을 안겨주었고요. 1만 보 걷기 챌린지는 알고 보니 신규만 가능해서 내패 4,800원은 받지 못하였습니다. 새로 시작하실 분들은 이번 달은 주 3회 운동하기 챌린지 신청하면 내패 4,800원 지급한다고 하니 참여해보세요. 세 번째는 현대포인트 관련 어플인데요. H.point 어플에서 출첵 룰렛, 설문조사, 퀴즈를 통해 적립 가능하고 현대식품관 출첵 룰렛 아주 소소하지만 해보시고 H몰 출첵 사라지고 혹시나 해서 어플 지우지 못하는 그리팅 어플은 이번 달에도 출첵이 없네요. 이번 달 현대포인트는 아주 소소하게 쌓일 것 같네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고 4,000원 받고 시작하세요. 은행사 어플 모두 동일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머니, 신한솔, 신한플레이, 신한마이카, 리브메이트까지. 하나머니는 지난달부터 내 계좌로 입금하면서 추가로 얻을 수 있었던 하나머니 막혔고요. 포인트 전환, 포인트 충전, 머니 사다리, 행운 상자까지 다 챙기세요. 신한솔 지난달에는 야생돌 투표 이벤트가 있었는데 이번 달에도 새로운 이벤트 기대해봅니다. 솔 야구 퀴즈, 승리팀 맞추기, 갬성 퀴즈로 적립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적금 가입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곳간을 열어라 라는 이벤트인데 신한 알솔 적금, 신한 스마트 적금, 신한 안녕 반가워 적금, 주택청약 적금 5만원 이상 가입 시 12월 23일에 2,000포인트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3만원짜리 가입하고 2만원 추가 불입하면 해당 안 되니까 일단 5만원만 들어놓고 포인트 받고 튑시다. 신한페이판이 신한플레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는데요. 동일하게 참여 적립과 OX 퀴즈로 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요. 추천인 코드 입력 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득템 가능합니다. 리브메이트는 일주일에 한 번 있던 일반 상식 퀴즈가 지난달부터 사라졌습니다. 현재 매일 출첵과 오늘의 퀴즈 그리고 바로 적립으로 포인트를 모으실 수 있습니다.
하이타이 출첵 룰렛 유지되고 있고 헬피도 동일합니다. 지난달에 분명히 헬피 승급 신청을 했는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헬피는 하루에 출석 30포인트, 글 3개 작성 시 30포인트, 댓글 3개 작성 시 15포인트 얻으실 수 있습니다. 어쨌든 헬피 처음 하시는 분들도 추천인 코드 입력하고 300포인트 받고 시작하세요. 에즈워드는 광고 보며 소소하게 포인트 모으고 있고요. 아이투는 이번 달에 꼭 하셔야 하는 출첵 중 하나입니다. 회원 가입 시 1000점, 신체 촬영 시 1000점 지급하고 좋아요, 팔로워, 팔로잉, 상품 찜하기 등 하면 하루에 100점씩 모을 수 있고 OOTD라고 해서 본인의 그날 스타일을 사진 찍어 올리고 이벤트로 가서 맨 위 이벤트 클릭해서 스탬프 찍기 하면 한 달에 최대 7,000원을 얻으실 수 있어요. 지난달에 며칠 까먹었더니 3,000원 날렸지만 이번에는 만근 도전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벤트는 빙고 이벤트인데요. OOTD를 올리면서 여기 아래 4 곱하기 4 빙고판에서 주 1회 미션 완료하여 빙고 한 줄만 만들면 됩니다. 저는 가장 쉬운 코트, 가디건, 점퍼, 숏패딩으로 결정했어요. 이것도 3,000포인트 지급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OOTD 좋아요나 팔로우 누르면서 공유하기 하면 이렇게 룰렛도 돌릴 수 있어요. 최대 10,000원까지 당첨이 된다네요. 그래서 신규 가입자 대상으로 모든 이벤트를 참여했을 경우 13,000원 정도를 얻으실 수 있네요. 회원 가입하실 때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500원 받고 시작하실 수 있어요. 모든 포인트를 다 현금화할 순 없지만 일부를 롯데포인트로 전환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현금화하셔도 돼요. 롯데포인트 관련 어플도 변경사항 있습니다. 일단 L포인트 어플은 종전과 동일하게 광고 보고 바로 적립, 행운 뽑기, 룰렛 돌리기, 상자 열기, 물 마시기 등등 포인트 얻으실 수 있고요. 세븐일레븐도 어플이 업데이트 되었지만 똑같습니다. 출첵 룰렛 돌리시면 되고 하이마트도 출첵 룰렛 돌리시고요. 롯데 슈퍼프레시 이벤트로 가셔서 출첵하시면 되고 롯데마트몰은 출첵 이벤트가 사라졌습니다. 롯데마트 고 출첵 있고요. 롯데백화점은 지난달에 롭스와 출첵 콜라보를 했는데 이번 달에는 없네요. 그래도 소소하게 출첵하시죠. 병원 다녀온 후 후기 쓰는 모두닥도 동일합니다. 신규 가입자분들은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시면 1500점 얻으실 수 있어요.
바보사랑, 문고리닷컴, 택배파인더, 캐시카우, 네이버 마이플레이스 모두 모두 빼먹지 말고 출첵하시길 바래요. 어떤 출첵인지 모르신다면 제 채널 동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인터파크 삼총사도 똑같이 출첵 가능하고요. 인터파크 도서가 만근시 300원 주는 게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달이면 문화상품권 1000원은 얻으실 수 있으니 꼭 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 달에 꼭 출첵하시고 새로 꼭 하셔야 하는 어플은 바로 맘큐입니다. 지금 맘큐에서는 친구 추천 시 추천한 사람과 추천받은 사람 모두에게 각각 5,000원씩을 지급하고 있어요. 이미 가입이 되신 분들도 가족분들 아이디 이용해서 가입하시면 각각 5,000원 생기니까 쇼핑하실 때 좋으실 것 같아요. 가입할 때 반드시 간편 회원이 아닌 통합 회원으로 가입하셔야 하고요. 전 매달 맘큐에서 출첵으로 모은 포인트 더해서 휴지를 사거든요. 두루마리 휴지는 집에서 없어서는 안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왕 사는 거 5,000원, 10,000원 저렴하게 산다 생각하시고 이번 달에 꼭꼭 가입하시길 바래요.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제 초대 링크 타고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천 가입 포인트는 15일에 제공되고 추천 보상 포인트는 30일에 지급된다는데 제가 진짜 이해를 잘 못하는 사람이라 신규는 그냥 15일에 포인트 제공한다는 거겠죠? 가입하셨으면 출첵도 챙기셔야겠죠? 메인 화면에서 아래로 조금만 내리면 데일리 퍼즐 11월 오픈 보이는데요. 클릭하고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서 퍼즐 찾고 포인트 받기 클릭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밑에 보면 11일 이상 출첵하고 한 건 이상 구매하면 추첨을 통해서 111명에게 GS 편의점 1만원권 상품권도 준다네요. 추첨이지만 공짜 적립금도 받았겠다. 구매하실 거잖아요. 참가해보세요. 출근길이랑 뷰업도 시간 나시는 분들은 적립하시고요. 지난달에 새로 알려드린 어플인 돈나무는 꼭 하셔야 하는 거 아시죠? 지난달에 갑자기 최소 출금액이 5,000원으로 줄어들어서 좋구나 했는데 출금 수수료가 500원이 생겼네요. 그래도 손품 팔아서 돈 벌 수 있으니까 좋은 어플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도 틈틈이 하면서 2,000원을 벌었답니다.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1,000원 받으시니까 꼭 입력해주세요. 오늘 1일이니까 해야 할 일 보너스. OK캐시백 모아놓으신 거 잔돈 모아 올림 적금으로 입금해주세요. 이거 정책 바뀌어서 이번 달까지만 납입 가능하고 다음부턴 OK캐시백 다른 경로로 현금화해야 돼요. 그리고 애큐온 적금 잔돈 모으기로 20만원도 모아주세요. 월초면 이미 하고 있는 어플 그리고 신규 어플은 없나 이것저것 챙기다 보면 시간이 다 없어집니다. 그래도 힘내야겠죠? 오늘도 푼돈 모아 목돈 마련하세요. 감사합니다.